하노이에서 유명한 기찻길 카페에 들어가 보았습니다.
Filma uma mais de cima depois também.
기찻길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경비가 못 들어가게 했습니다. 그래서 커피 마시러 간다고 하니까 들여 보내줬어요. 그런데 반대쪽으로 들어가면은 상관없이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기찻길역 카페들 많네요. 카페들이 굉장히. 구두 운동화 닦아주고 있어요. 운동화, 운동화, 운동화. <laughs> 베트남 전철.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요? 이렇게 생겼네요, 전철역. 지하철을, 전철을 타보고 싶은데.